안녕하십니까, 개미구원 주식입니다. 자, 오늘도 현대차 주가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개미구원 주식, 자, 현대차 주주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계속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께 자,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 항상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여기 유튜브 스튜디오에 보시면 자, 구독자 시청 시간이라고 있는데, 자, 아직 보시면 자, 구독 안하고 보시는 분의 비율이 팔십칠 점 육 퍼센트로 굉장히 많습니다. 자, 앞으로는 이 구독 중의 비율이 자, 이십 퍼센트 이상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항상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셨다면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현대차 주가 보시면 이십만 오백 원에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 걸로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최근 주가가 계속 급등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것과 관련돼서 얘기해보면 위에가 코스피고 밑에가 코스닥인데, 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근 엄청난 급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급등의 원인에는 자, 지금 외국인들이 계속 순매수로 주식을 지금 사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말도 안 되는 급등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최근에 저희 새 정부 정책에 보면 자, 상법 개정이라고 지금 바로 시행하는 정책이 있습니다. 그게 정확히 뭐냐면 자, 피비알이 낮은 종목에 관해서 자, value-up 프로젝트 진행하겠다라는 건데, 저희 지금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 피비알이 영 점 사사로 자, 굉장히 낮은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이렇게 value-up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을 한다면 당연히 현대차에 있어서 호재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당연히 주가는 더욱더 상승할 수밖에 없다. 자, 분명하게 알려드리고, 자, 또 하반기에 금리 인하도 계속 예정이 되어 있죠. 자, 그렇게 되면 주식장에 있어서는 유동성 장세가 열리기 때문에 자, 그것과 더불어 당연히 현대차의 주가 더욱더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러한 모습 보여줍니다. 제가 저번 영상을 통해서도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자, 여기 십칠만 오천팔백 원이 최저점이 될 것이다 라고 제가 계속 얘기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부터 계속 매수를 해야 된다 라고 이전 영상을 통해서 계속 얘기했었고, 자, 그것과 더불어서 지금 계속 급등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제 영상을 챙겨 보셨던 분이시라면 자, 지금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이실 겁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돈 되는 정보만 항상 가져오기 때문에 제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자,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눌러 주셨다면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대차 소식 보시고 가실게요. 자, 현대차 무뇨스 사장 하이브리드 차량 두 배로 늘린다. 자, 연비 사십오 퍼센트 개선한 차세대 엔진까지 공개를 했고요. 소비자의 수요에 맞춰서 그에 따른 전략을 세운다고 합니다. 자, 뭐 항상 제가 보고 있지만 진짜 현대차 정말 너무 일 잘합니다. 진짜. 자, 여기만 딱 보셔도 지금의 전기차는 캐즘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하이브리드 차가 잘 팔리고 당연히 하이브리드 차에서 이제 전기차로 넘어갈 거기 때문에 전기차를 당연히 포기할 수 없고, 지금은 하이브리드 차가 잘 팔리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차로 전략을 짜는 게 맞는 전략입니다. 자, 그러기 때문에 자, 하이브리드 차량에서 연비가 사십오 퍼센트 개선된 차세대 엔진까지 공개하면서 자, 판매량을 더 급증시키고 있어요. 자, 이거 적용된 모, 모델 자체가 최근에 팰리세이드 나왔는데 지금 그 차량 같은 경우에는 쏘렌토보다 더 지금 많이 팔리고 있다고 해요. 자, 현대차는 다양한 라인업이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전기차가 chasm이라고 한다면 지금 잘 팔리는 차 위주로 라인업을 확대해서 더욱더 잘 팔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의 매출이 자, 절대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현대차가 낼 수 있는 전략 자체가 다양하기 때문에 그래서 현대차가 지, 미래성은 너무 좋다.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고, 자, 그렇지만 주가가 또 높으면 제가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정말 저렴하죠. 자, 이렇게 미래성이 좋고 매출도 잘, 나, 잘 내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바닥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추천드리는 겁니다. 게다가 지금 계속 급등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여기 두 번째 기사 보시면 자, 중국 희토류 통제에 지금 미국 자동차 공장 멈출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자동차에 한 대당 꽤나 많은 분량의 희토류가 들어가는데 중국이 희토류를 지금 안 풀어주니까 지금 미국 자동차 공장이 희토류 부족으로 자동차를 지금 생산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에 지금 직면했다고 해요. 자, 지금 그것 때문에 그래서 미국하고 지금 중국이 지금 회담을 하고 있죠. 아무래도 지금 미국에서도 굉장히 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 둘이 협상이 이번에 좀 잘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자, 시장에도 굉장히 좋은 영향이 미칠 수 있다. 그렇게 되면 미국 장도 당연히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고 그와 반응해서 저희 나라의 주가도 같이 영향받아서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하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기사에서 보시면 그렇지만 우리의 현대차 일 년치 희토류 재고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 년까지는 차량 만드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거 보시면 진짜 그냥 현대차 진짜 너무 일 잘하지 않나요? 딱 보이시죠? 자, 미래가 지금 이렇게 갈 거라는 걸 예측을 하고 미리 희토류 재고를 많이 확보를 해놨다는 겁니다. 이거는. 자, 그래서 제가 현대차를 추천을 정말 안 드릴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지금 현대차의 주가 피비알은 영 점 사사 정도로 굉장히 낮은 편에 있다.
아직 주가가 오를 여지가 충분하다. 자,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기사 보시면 현대차가 이제 뭐 차만 생산하는 기업이 아니냐 라고 여러분들 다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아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그렇지만 현대차가 정말 여러 가지 개발 사업도 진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또 그 중에 하나가 있는데, 자, 꿈의 반도체 소재 에스아이씨 연구도 지금 계속 지속을 하고 있고, 이것과 관련해 가지고 특허권도 지금 계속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뭐냐면 전기차에 들어가는 전력 반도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는데, 전기차에는 이러한 반도체가 핵심 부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것과 관련해서도 지금 계속 특허 내면서 개발을 하고 있다 라는 거고, 이제 다가올 전기차 시대에 계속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 라는 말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현대차 이러한 부분에서 계속 준비하고 있고, 미래의 전망은 더욱더 밝을 예정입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의 현대차의 주가 굉장히 저렴한 라인이다. 아직까지도 지금 오른 모습이긴 하지만 굉장히 저렴한 걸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직 지금 여기 최고점, 자, 이거 대비 아직 많이 남아있죠. 자, 이십오 년 하반기는 주식장에 있어서 유동성 장세가 분명히 열리기 때문에, 자, 여러 주식들에 당연히 돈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구조이고, 그러면서 이제 정, 경제가 활성화되면 전기차 판매량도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꼭 전기차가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돈이 생기면 사람들은 신차를 또 많이 구매를 하기 때문에 당연히 현대차의 미래는 더욱더 밝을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하게 알려드리고, 여러분들 계좌에 현대차 주식 일부 비중 실어서 들고 가시라고 제가 계속 추천드리는 이유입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셨다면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